아빠 지금 발견했는데 안 가는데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성민이 뭐 먹을 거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저 초코라떼 아이스 한 잔 하고요.
네. 네.
카야 세트 일 번으로 주세요.
네.
저기 혹시 요 안에 영상 촬영해도 괜찮나요?
네. 네네.
아, 우리 맨날 가는 이 층으로 갈까?
네.
이따가 레고도 하자.
네?
이따가 레고도 해보자.
똑같은 레고가 뭐지?
아니, 이따가 레고도 같이 가지고 놀자고.
아빠도 저거 먹는 거예요.
알았어. 아빠가 하나만 먹을 테니까 성빈이가 세 개 먹어.
아빠, 저 기사 잘했죠?
어, 성빈이 이제 방학도 다 끝났네.
네.
학교 가보고 싶지 않아?
응, 양념반 되고 싶어.
이 학년 가서 새로운 친구들하고 선생님 보고 싶지 않아?
응, 보고 싶어.
재밌을 거야, 이 학년 되면. 일 학년보다 이 학년 되면 더 재밌을 거야.
영희도 보고 싶어.
그래, 명이랑도 같이 보고.
아빠, 아빠.
음.
아니, 조용히 해야 돼요. 저기 애기 자고 있어요.
아빠, 저 이거 갖고 싶었었어요.
응.
아빠,
저거는 아빠가 사줄 수가 없어.
레고로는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아빠가 좋아하는 것들이 나온다.
어딘 뭔데요? 아빠? 지금도 있어요.
응?
뒤에 목향 있죠, 목향 같은.
음, 이쪽이 아빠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이다.
아빠, 이거 조심해요. 밑에.
알았어.
아빠, 이게 그 로봇 합체한 거예요, 저게?
음.
멋있다.
우리 집에 있는 거 뭐뭐 있는지 한번 찾아봐봐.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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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고- 성빈이가 손으로 찍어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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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어. 이거 멋있다. 아빠, 여기 태권브이가 부셔진,
어, 이거는 태권브이가 아니라 성빈아, 마징가야, 마징가.
마징가가 부셔진 거.
음.
아빠, 마징가가 부셔지면 왜 이래?
음, 근데 되게 멋있다.
마징가 부셔진 거요?
음.
이건 태권브이다. 아빠, 이제 조립하러 가면 안 돼요?
음, 가자 이제 조립하러 가자.
근데 아빠, 아빠 아이언맨은 사람도 로봇이에요?
응.
아빠 이 사람이 로봇이에요?
응. 로봇 안에 사람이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로봇이에요?
그렇지.
그러면은 그 사람도 물 나오면 망가지겠네요.
근데 아이언맨은 엄청 센 거라서 물이 닿고 불이 닿아도 전혀 문제가 없어.
그러면은 그럼 그러면은 그 사람 그 이 사람을 옷 벗으면은 이 아이언맨 사람 심장이 있어요?
음. 성빈아, 이게 태권브이다. 아까 그건 마징가 제트고 이거는 태권브이.
근데 아빠 여기 이 층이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
그럼 거기서 왜 이 층이 있어요? 거기서는 왜 다른 공간이 있어요?
일월 달이야? 그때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
있잖아. 우리나라 가서 그걸 모르겠다는 거지. 여기 나는 이런 게 더 좋았거든. 이런 여행을 하고 싶었어, 오빠. 나도 내 나도 이런 그런 거를 하고 싶었는데 마침 이게 딱 걸린 거지 나한테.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걸까?
이거요? 이, 이거요?
음.
자동차 게임이요?
음.
이거 아빠 이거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거 아마 지금 작동은 안 될 것 같은데?
사도?
이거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
왜요? 만약에 만약에 내가 옛날에 살았었으면 이거 아빠한테 사달라고 했을 텐데.
너무 오래된 거라 팔질 않으니까.
그거 아빠 사줄.
솜사탕 먹으러 가자. 응?
네.
감사합니다. 아빠도 한 입만.
제가 떼줄게요.
그래?
이러면 되죠?
치사한 거. 더 줘.
<laughs>
진짜. 야, 너 다 먹어라.
에이, 내가 다 먹어라.